안녕하세요. 철없는 어른이 철어입니다. 제가 뉴질랜드 와서 제대로 된 이발을 못했었거든요. 이번에 제가 머리도 많이 길렀고 시간도 돼서 제가 뉴질랜드 와서 처음으로 파마를 하려고 합니다. 얼굴이 잘생기고 못생기고를 떠나서 좀 머리가 많이 지저분해가지고 좀 사람들한테 너무 보기 안 좋지 않을까, 안 깔끔해 보일까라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좀 신경 쓰였는데, 남자는 특히나 민감한 게 헤어인데 헤어에 따라서 제 자신감이 오르냐 마느냐 그 차이가 나는데, 제가 좀 자신감이 많이 죽어있는 상태예요. 사실 지금 머리가 좀 많이 지저분하고 뭐 뜨는 머리라서 제가 짧게 아예 칠까 파마를 할까 고민했는데, 아무래도 날씨가 아직 추워서 파마를 하는 게 낫겠다 생각했거든요. 근데 파마를 좀 외국인을, 제가 처음 여기 와서 파마하는 건데 외국인한테는 도전하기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시티에 이제 한인 미용실이 있다고 해서 지금 거기를 예약하고 찾아가려고 하거든요. 이제 가서 한번 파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이 좀 춥네요. 머리를 끝내고 집에 왔습니다. 지금 제가 머리를 막 만져서 머리가 조금 엉망인데 어떻게 괜찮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자연스럽게 나와서 좀 만족스럽습니다. 지금 머리 자체는요. 패션도 그렇고 헤어의 완성은 아무래도 얼굴이지 않겠습니까? 근데 보통 뭐 파마 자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파마하고 나서 바로 이제 마음에 드냐 안 드냐의 문제가 아니라 한 5일? 일주일 정도 있다가 이제 이게 마음에 드냐 안 드냐에 따라서 파마가 잘 됐냐 안 됐냐의 구분이 되거든요. 저는 근데 이 정도면은 충분히 나중에 잘 나올 것 같아요. 머리 손질하기도 편할 것 같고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습니다. 사실 제 머리가 조금 유별난 편이 있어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좀 다행히 잘 된 것 같네요. 다른 남자분들이 파마를 하시더라도 크게 걱정 안 하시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한국이랑 그렇게 다를 게 없어요. 네, 조만간 더 좋은 얘기로, 더 이제 뉴질랜드스러운 얘기로 찾아뵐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